안녕하세요. 축구터는남자 야진입니다. 이승우 선수의 새로운 팀이 결정됐습니다. 포르투갈의 포르티모넨스로 육 개월간 임대를 떠나는데요. 벨기에 신트트라위던에서 자리 잡지 못했던 이승우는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새로운 구단을 찾아 떠날 것이 유력했었죠. K리그 팀들과의 접촉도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지만 결국 이승우의 최종 선택은 유럽 잔류였습니다. 오늘은 이승우 선수가 가게 될 포르티모넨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르투갈 프리메이라 리가는 외국인 제한이 없는 리그입니다. 따라서 유럽에서도 외국인이 많이 뛰는 리그 중 하나인데요. 십구 이십 시즌을 기준으로 통계를 살펴보면 유럽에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외국인 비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르티모넨스는 유독 아시아 선수들이 많이 거쳐간 독특한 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당장 현재 스쿼드만 봐도 일본 국적의 나카무라와 안자이가 있고요. 이란의 측면 공격수 살마니도 있습니다. 게다가 현재 임대로 J리그에 가있는 곤다 골키퍼, 최근 임대 계약을 마치고 자국으로 돌아간 말레이시아의 라시드까지 하면 정말 많은 아시아 선수들이 포진해 있죠. 역대 아시아 선수까지 포함하면 더 많은 숫자를 자랑합니다. 가장 많은 건 역시 일본 국적의 선수들인데요. 포르티모넨스에서 맹활약을 하며 주가를 높였던 한때 일본의 에이스 나카지마 쇼야를 비롯해 무려 일곱 명의 선수들이 거쳐갔습니다. 앞서 언급했던 말레이시아와 이란의 선수들이 한 명씩 있고요. 이라크의 모하나드 알리 선수가 지난해 반년 동안 임대를 왔었습니다. 또한 일본 출생이지만 홍콩 시민권을 취득해 홍콩 대표팀에도 선발됐던 나카무라 유토 선수도 일 년간 활약한 바 있죠. 그리고 축구 팬들에겐 추억의 이름일 텐데요. 한때 맨유 유니폼을 입은 걸로 유명했던 대륙의 사나이 동팡저우가 일 년 동안 머무르다 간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유독 아시아 선수가 많은 이유가 과연 뭘까요? 우선은 포르티모넨스의 최대 주주로 알려져 있는 테오도로 폰세카라는 인물에 대해 알아야 하는데요. 이 인물은 구단의 최대 주주이자 에이전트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나카지마 쇼야, 헐크를 관리했던 것으로 유명한데요. 이 인물의 와이프가 일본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들 또한 테오도로 류키 카메쿠라라는 이름으로 포르티모넨스에서 뛰다가 최근 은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 구단은 유독 일본과의 커넥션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분은 구단의 메인 스폰서인 세레머니라는 일본의 이벤트 대행사의 씨이오 츠카사 시가입니다. 이렇게 종종 구단의 행사에 참여하면서 얼굴을 비추는데요. 이 외에도 많은 일본의 기업들이 구단을 후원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 팀은 J리그 팀들과의 거래도 활발한 편인데 현재 팀의 주전 공격수로 활약 중인 파브리시오도 우라와 레즈에서 임대해온 선수죠. 뭐 어찌됐든 간에 실제 기용 여부와는 상관없이 아시아와의 친밀도가 높은 구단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문제는 이승우 선수가 과연 뛸 수 있을까라는 것인데요. 포르티모넨스는 올 시즌 일 군 선수단만 무려 서른한 명에 달합니다. 보통 스물다섯 명 안팎으로 운영하는 일반적인 유럽팀들과 비교해보면 정말 많은 편에 속하는 팀이죠. 특히 공격진에도 엄청나게 많은 선수들이 있는데요. 이승우 선수가 직접 경쟁해야 하는 포지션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르티모넨스는 올 시즌 사삼삼과 사이삼이를 주로 쓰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승우 선수가 경쟁해야 하는 곳은 왼쪽 측면 혹은 처진 공격수 위치겠죠. 이 위치에는 훌리오 세자르, 보아 모르테, 안데르손 올리베이라, 루키냐, 루카스 페르난데스 등 많은 선수들이 이미 뛰고 있습니다. 현재 부상 중인 루카스 페르난데스를 제외하더라도 분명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앞서 언급한 이란의 살마니도 왼쪽 측면에서 한 경기만을 뛰고 현재는 완전히 나오지 못하고 있는데요. 일단 이미 포화 상태인 선수단에 이승우 선수를 데려가려는 의도 자체가 분명치 않습니다. 축구 외적인 이유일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현재 시점에서는 함부로 단언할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축구적인 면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데르손 올리베이라 선수가 결국 이승우 선수의 직접적인 경쟁 상대일 것 같은데요. 이 선수 역시 백육십구 센티미터로 단신인데다가 구십팔 년생으로 이승우 선수와 동갑입니다. 게다가 플레이 스타일도 매우 흡사하기 때문에 현재로선 이 선수의 백업 자원 정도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팀의 성적이 현재 강등권과 그리 멀지 않을 정도로 간당간당한 상황이기 때문에 새로운 선수에게 얼마나 많은 기회를 줄지는 미지수죠. 물론 이승우 선수가 훈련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거나 짧은 출전 기회 속에서 맹활약을 한다면 얼마든지 반전은 일어날 수 있죠. 이번 이적만큼은 이승우 선수에게 잠재력을 터뜨릴 수 있는 좋은 도약의 기회가 될 수 있길 바라봅니다. 세줄 요약입니다. 포르티모넨스는 기용 여부와 상관없이 아시아 선수들이 많이 오간 팀이다. 현재 스쿼드는 과포화 상태다. 팀 성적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 이승우에게 얼마나 많은 기회가 돌아갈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